나이 들면 외롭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 있었다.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지며 사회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든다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로 여겨졌다. 그래서 우리는 은퇴 후의 삶을 고립과 침묵의 시간으로만 상상하곤 했다. 하지만 막상 그 시기가 닥치고 보니 전혀 다른 얼굴을 한 시간이 다가왔다. 단절이 아니라 연결, 고립이 아니라 재발견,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였다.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지금이 더 재밌다는 고백을 하는 이들이 하나둘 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위로가 아닌 실제 삶에서 우러나온 목소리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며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재미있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통념을 넘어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다. 첫 번째 사례는 전직 고등학교 체육교사였던 육십칠 세 최정수 씨의 이야기다. 그는 은퇴 직후 한동안 더 이상 내가 설 자리는 없다는 상실감에 빠져 지냈다. 운동장을 떠난 삶은 텅 빈 교실처럼 느껴졌고 평생 가르치던 제자들과의 소통도 점차 끊기면서 심리적으로 무력감이 찾아왔다. 그러던 중 우연히 지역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실버 농구 동호회 모집 글을 보게 되었다. 망설임 끝에 나간 첫날 그는 자신보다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코트를 뛰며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저 나이에 저렇게 뛸 수 있다고? 하는 의문은 곧 나도 할 수 있을까? 라는 도전으로 바뀌었다. 그날 이후 최 씨는 매주 세 번씩 연습에 나갔다. 코트에서의 땀은 다시 삶의 활력을 깨웠고 동호회 사람들과의 교류는 그를 다시 사회와 연결시켰다. 그는 말한다. 직장에 있을 땐 가르치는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함께 배우는 사람이 됐어요. 덕분에 더 재밌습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취미와 공동체 활동을 통해 삶의 재미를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몸소 보여주고 있다. 두 번째 사례는 칠십 세로 접어든 김영순 씨다. 그녀는 은퇴 전까지 한 방송국에서 삼십 년간 구성작가로 일하며 치열하게 살아왔다. 늘 마감과 회의에 쫓기며 정신없이 살았고 은퇴 후 처음 맞이한 고요한 오전 시간은 낯설기만 했다. 하지만 곧 그녀는 글을 다시 쓰기 시작했다. 다만 이번에는 누군가의 지시에 따른 대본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수필이었다. 평생 방송 대본 속에 숨어있던 자신의 감정과 기억을 꺼내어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고 그 글은 하나둘 공감을 얻으며 퍼져나갔다. 블로그를 통해 같은 나이대의 여성들과 교류하게 되었고 급기야 시니어 작가 모임까지 결성되었다. 그들은 매달 한 번씩 모여 글을 낭독하고 토론하며 서로의 삶을 응원한다. 김 씨는 예전엔 방송에 사람의 이야기를 담았는데 이제는 내 이야기가 방송보다 더 많은 사람에게 닿고 있어요. 나이 들수록 글도 삶도 깊어지더라고요. 라고 말한다. 그녀의 삶은 은퇴는 은둔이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며 창작과 소통의 즐거움이 노년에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세 번째 사례는 은퇴 후 홀로 제주도로 내려간 칠십이 세의 전직 금융인 장인호 씨다. 그는 수도권에서 평생을 살며 대기업에서 부장으로 퇴직했지만 삶에 늘 남는 허전함을 채울 수 없었다.
회식 자리에선 늘 중심에 있었지만 퇴직과 함께 사람들은 그를 잊었다. 그 상실감에서 벗어나고자 택한 선택이 혼자 살기였다. 그는 제주 서귀포 외곽에 조그만 집을 구해 정원 가꾸기를 시작했다. 처음엔 나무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도 몰랐지만 매일 손에 흙을 묻히다 보니 풀 하나, 꽃 하나에도 애정이 생겼다. 그러다 마을에서 열리는 텃밭 교실에 참여하게 되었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시니어 작은 농 모임을 만들게 됐다. 사람들은 자식 이야기를 건강 이야기를 흙 이야기로 풀어내며 친구가 되어갔다. 장 씨는 말한다. 직장에선 타이틀이 나를 증명해줬지만 여기선 그냥 나로 살아가는 게 더 편하고 더 재밌어요. 그가 깨달은 재미는 화려한 인간관계도 돈도 아닌 자연과 사람, 그리고 자신과의 평화로운 연결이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나이듦과 재미는 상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과거엔 일과 사람이 삶의 중심이었다면 은퇴 이후엔 자기 자신과 즐거움이 중심이 된다. 외롭다고 느끼는 것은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과의 연결이 끊겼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반대로 삶의 재미를 느끼기 시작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다시 나를 만나기 시작했다고 말한다. 어떤 이는 운동을 통해, 어떤 이는 글을 통해, 또 어떤 이는 땅을 통해 그렇게 자신과 대화를 시작했고 그 여정 속에서 삶의 즐거움을 되찾았다. 물론 이 모든 일이 저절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작은 용기, 사소한 관심, 조심스러운 시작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결국 은퇴 이후의 삶은 정해진 공식이 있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는 손주 돌보는 일이 전부일 수 있고 누군가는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글을 쓰며 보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나이에도 뭔가가 재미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스스로에게 열어두는 일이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늙는다는 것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봤다. 그러나 이제는 바꿔야 할 때다. 늙는다는 것은 고요한 퇴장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무대를 바꾸는 일일 수 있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우리는 다시 노래하고 웃고 뛰어다닐 수 있다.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는 순간일 수 있음을 스스로 믿고 살아갈 때 비로소 진짜 은퇴 이후의 삶이 시작되는 것이다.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는 단순한 경제력이나 건강 상태만이 아니다. 최근의 연구와 실제 사례들을 종합해보면 심리적 자율성과 자기 동기화가 노년기 삶의 만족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점점 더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는 단순히 시간이 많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실제로 사회적 역할에서 물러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생겼다는 점은 많은 이들에게 기회이자 전환점이 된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 지나치게 수동적인 태도로 접근해 왔다는 데 있다. 지금까지는 직장을 떠나면 그저 조용히 지내야 한다는 사회적 통념이 강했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재미를 추구하는 시도는 가볍게 여겨지기 일쑤였다. 하지만 고령사회로 접어든 지금 이러한 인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오히려 삶의 후반부야말로 진정한 자기실현의 시기일 수 있다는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의 행복감은 자기 결정성에서 비롯된다고 강조한다. 이는 외부의 요구나 압박이 아니라 자신의 내적 동기에 따라 활동하고 삶을 설계할 때 비로소 지속적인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개념이다. 앞서 소개된 세 사람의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난 특징은 모두 자신이 선택한 삶에 대한 자긍심과 몰입이었다. 운동이든 글쓰기든 텃밭 가꾸기든 그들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재미를 느껴 시작한 활동에 몰두했고 그 과정에서 사회적 관계도 자연스럽게 회복되었다. 이는 노년기 삶의 질을 단순히 여가활동의 유무로만 판단하는 기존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야 함을 시사한다. 단순한 활동 참여보다 중요한 것은 그 활동이 개인의 내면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가 하는 점이다. 특히 최근에는 시니어 세대의 변화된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커뮤니티가 늘어나고 있다. 동네 도서관의 글쓰기 강좌, 자치센터의 동호회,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정보 공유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노년의 삶은 연결되고 확장된다. 과거에는 가족이나 종교, 지역 중심의 관계망이 노인의 사회적 지지를 담당했다면 이제는 개인의 취향과 관심사를 바탕으로 한 선택적 공동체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는 관계의 질과 참여의 자율성을 중시하는 오늘날 노년층의 특성과 맞물린다. 실제로 이러한 선택적 공동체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이들은 심리적 안정감은 물론 신체적 건강 지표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다. 서울시가 시행한 시니어 커뮤니티 프로그램 참여자 대상 조사에 따르면 활동에 정기적으로 참여한 노인의 경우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우울감 지수가 유의미하게 낮고 주관적 행복도는 높게 나타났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효과가 경제적 배경이나 교육 수준과 크게 상관없이 나타났다는 것이다. 즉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찾아 능동적으로 몰입한 경험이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핵심 변수라는 점이다. 반면 은퇴 이후에 삶에 아무런 구조도 목표도 없이 방치되는 경우 신체 건강과 상관없이 우울증이나 고립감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특히 은퇴 전 직장에서 강한 정체성을 가졌던 이들에게 두드러진 현상이다. 회사에서의 역할과 명함이 사라진 이후 자신을 설명할 언어가 사라지면 삶은 공허하게 느껴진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단절이 아닌 전환을 위해 사전에 준비된 자기서사가 필요하다. 이를 위해 전문가들은 은퇴 전후 단계에서 역할 재구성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는 직장인의 역할에서 삶의 여행자, 공동체의 일원, 창작자 혹은 후원자 등으로 정체성을 확장하는 작업이다. 단절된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력을 바탕으로 삶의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사회가 이러한 전환을 개인의 문제로만 돌리지 않고 제도적으로도 지원하는 구조를 마련해야 한다는 점이다. 이미 몇몇 지자체나 기관에서는 은퇴설계 아카데미나 오십 인생학교 등을 통해 노년기 삶의 설계 지원에 나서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직업교육이 아니라 자아 탐색과 관계 재구성, 심리적 건강을 포괄하는 통합적 접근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은 장기적으로 볼 때 노년기 삶의 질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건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과거에는 노인은 보호의 대상이자 사회의 부담으로만 여겨졌지만 이제는 경험과 여유, 삶의 균형을 갖춘 새로운 자원으로 조명되고 있다. 이는 곧 노년기의 재미와 행복이 단지 개인의 감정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구조와 연계된 공공의 과제임을 의미한다. 결국 늙으면 외로울 것이다라는 오랜 통념은 점점 힘을 잃고 있다. 외로움은 나이가 들었다고 자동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잃었을 때 시작된다. 반대로 자기 삶을 스스로 설계하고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나이에서도 재미와 기쁨을 찾을 수 있다. 진짜 인생의 재미는 나이를 먹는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고 농익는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재밌는 인생의 한 페이지일 수 있다. 그것은 누군가가 대신 써주는 글이 아니라 내가 직접 써내려가는 이야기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또 다른 자신을 만나게 된다. 그리고 그 만남은 오롯이 살아있음의 증거가 된다.